안녕하세요. Simple Portfolio Management의 이명덕입니다. 오늘은 금, 골드 투자에 관해서 말씀드립니다. 우리가 그 안전자산이라고 생각하는 금값이 요즘 연속 최고가를 행진하고 있습니다. 금이 정말 금값이다라고 우리 친지들과 대화를 나눕니다. 2011년에 기록된 그 역대 최고치 1921불 이상으로 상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 블룸버그 통신도 통신은 요즘 이 코로나 여파로 인한 경제 불안과 미국과 그 중국의 갈등, 그리고 저금리 때문이라고 말합니다. 이 코로나 팬데믹에 대응하기 위한 그 금융시장의 그 기축 통화로 달러가 그러니까 많은 돈을 풀었기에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 요인도 그 금값 상승에 보탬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침체 일로였던 그 원자재 가격 상승도 크게 작용한 것입니다. 그 국제 그 원자재는 대부분 그 달러를 기본으로 거래하는데 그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기에 금값은 물론 요즘 은값도 동시에 상승하고 있는 것입니다. 일반적으로 금은 그 물가 상승을 보완하며 돈 가치가 떨어지는 것에 대해 방지해 줄 수 있는 안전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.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그 최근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금값으로 우리가 금에 투자해야 하는 것은 아닌가 고민합니다. 그야말로 주식 투자는 뭐 익숙하지도 않고 그 눈에 보이지도 않기에 금은 보이지도 않지만은 금은 그야말로 보고만 있어도 그 든든한 믿음을 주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투자 모두가 위험성을 항상 동반하기에 금에 대한 그 기본적인 지식과 금값이 과거에는 어떠한 식으로 변화해 왔는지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 2008년 그 금융위기로 주식시장이 폭락했었습니다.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그야말로 요즘처럼 정부는 많은 돈을 시장에 풀었습니다. 일반적으로 돈이 많아지면 물가는 상승합니다.
이때 그 대부분의 투자자는 그 초물가 상승, 그 하이퍼 인플레이션 사태로 이어지는 것이 아닌지 마음이 불안했었습니다. 그래서 그 2011년 그 여름에 금값이 1900불로 단기간에 상승했던 것입니다. 사실 요즘 상황과 비슷합니다. 그러나 그 염려했던 물가 상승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. 그 2011년과 12년 사이에는 금값이 연평균 6%씩 올라갔지만 13년과 2015년에는 금값이 38%나 하락해서 그야말로 1000불, 1050불로 마감했기 때문입니다. 일반적으로 금은 그 물가 상승에 그 대적하는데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또 항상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. 1980년부터 물가를 고려해서 여러 그 투자의 수익률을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그 미국 시장의 그 주식은 7.9%, 채권은 6.2%로 상승했지만 금의 수익률은 오히려 마이너스 0.4%였습니다. 1980년 1월 물가 상승을 고려한다면 금값은 현재보다 약 한 50%나 더 올라야 한다고 말합니다. 금이 그 물가 상승에 대적하지는 못한다고 해도 저금리와 그 달러 약화는 보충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. 이 생각에는 저도 전적으로 수긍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세상에 뭐 확실 보장한다는 것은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투자가 뭐 보장한다는 말이 들어가면은 조심해야 합니다. 1987년 말부터 1992년까지 화폐 가치가 8.3% 하락했을 때 금값은 올라가야 하는데 오히려 금값 역시 29%나 내려갔기 때문입니다. 그 요즘 이 저금리가 얼마나 지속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미국 달러도 지난 46년 동안, 그러니까 74년부터 2019년까지 26번은 강세였고 20번은 약세였습니다. 요약하면 그 달러 가치도 수시로 변화하기에 예측하기가 어렵다는 뜻입니다.
요즘 그 금값 상승에 관한 소식을 자주 듣습니다. 그러나 금에 투자하는 것은 조심해야 합니다. 1980년에 금값이 850불로 치솟았는데 바로 다음 해 81년도에는 400불 미만으로 폭락했습니다. 우리 그 투자자 대부분은 그 현재 일어나는 일에 매우 민감합니다. 그 행동 경제학, 그 behavior science를 연구하는 학자들은 이런 현상을 그 현재 편견, 그 recency bias라고 말합니다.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런 어떤 편견이란 일반적으로 그냥 잘못된 생각입니다. 그야말로 무더위가 며칠 지속하면 이 더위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생각합니다. 그야말로 이 시점에는 그 추웠던 겨울 날씨를 생각하기 어려운 것입니다. 1년 전 여러분의 그 주식시장이 어떠했는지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나 비슷합니다. 금 투자에는 그 심사숙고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. 금은 일반 주식이나 그 채권 혹은 부동산 투자와는 달리 이 배당금, 이자, 수입 등을 꾸준히 만들어내지 못합니다. 실제로 금 덩어리를 샀다면 보관하는데도 어려움이 있습니다. 집에 잘 이렇게 숨겨두지 못하면 어떤 다른 장소에 보관해야 되는데 보관료를 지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 금에 대한 투자 그 자체가 그 잘못된 투자는 아닙니다. 금은 그야말로 투자할 수 있는 여러 그 분야 중 한 부분입니다. 금이라는 한 종목에 집중하여 투자하면 그 분산 투자의 어긋남으로 그만큼 투자 위험성이 많아진다는 사실입니다. 우리가 금에 투자하기 전 그야말로 자산 분배와 분산 투자가 제대로 형성된 그 포트폴리오가 먼저 형성되어 있어야 합니다. 그 많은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금 투자에 그만한 투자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하는 이유입니다.